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오늘 하루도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레위기 8장은 제사장 위임식에 관한 말씀입니다. 어제는 제사장이 거룩한 옷을 입는 것에 관한 말씀이었다면 오늘 읽은 말씀은 제사장으로서 제사를 지내는 말씀입니다. 제사는 총 3개가 드려집니다. 먼저 속죄제를 드리고 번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위임식의 제사를 지냅니다. 이 제사를 드린 후에 제사장은 회막문에서 7일 동안 있게 됩니다. 그리고 후에 8일째 되는 날에 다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됩니다. 화목제 이후에는 하나님 앞에서 다 같이 식사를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는 먼저 제사를 드린 후에 회막문에 7일간 머무는 것까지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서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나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 스스로도 자신이 맡은 사명에 대하여 경각심을 가지고 임해야 합니다. 제사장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하기를 결단해야 하죠. 이러한 결단과 순종이 제사장 위임식 가운데 일어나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러한 결단과 순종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끄시고 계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사를 지내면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7일 동안 기다리면서 제사장 스스로 순종과 결단의 과정을 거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사장으로서 가져야 할 결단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 통해 살펴보고 우리 역시 이 시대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단을 이뤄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제사장은 첫 번째로 부름받은 자입니다. 부름받은 자임을 깨달아야 하죠. 오늘 말씀을 보면 속죄제와 번제와 위임 제사를 지내는데 그 제사를 집례하는 자가 누구입니까? 모세입니다. 아론을 포함한 제사장은 아직 제사를 주관하고 드릴 자격이 없습니다. 모세만이 제사를 주관하여 드릴 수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속죄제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고 위임 제사를 드립니다. 속죄제를 드림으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죄를 사하여 줍니다. 번제를 드림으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죄가 사하여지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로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위임 제사를 드림으로 이들을 제사장으로 임명하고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제사장직을 부여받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뤄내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모세를 통해 제사장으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아론은 제사장의 자격이 없습니다. 제사장이 될 만한 무슨 특별한 자격이나 능력이 없습니다. 지금 이 위임식은 시내산에서 이뤄지고 있는 일이죠. 그리고 이 위임식은 이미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이렇게 하라 말씀하신 일입니다. 출애굽기에서 말씀하셨던 일이 지금 레위기에서 실제로 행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모세에게 하고 있을 때 아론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었죠. 금송아지를 만들어 그것을 하나님이라 칭하면서 그 앞에서 난잡한 성행위를 조장했던 인물이 이 아론이었습니다. 이런 자가 어떻게 제사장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스스로는 제사장의 자격이나 능력이 없는 자입니다. 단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인하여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제사를 지내게 하심으로 그들을 깨끗하게 하시며 그들을 정결하게 하시며 그들을 받아주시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제사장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모세의 역할은 신약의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우리를 대신해 주님이 제사를 지내고 스스로 제사 제물이 되시어 우리를 하나님의 향기로운 냄새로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름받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름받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 감사로 결단해야 한다는 것이죠. 제사장이라는 사명이 우리에게 귀찮고 번거로운 것이 아닙니다. 감당하기 싫은 무거운 짐도 아니죠. 오히려 우리에게는 감사라는 것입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우리를 용서하신 것도 모자라 우리를 향기로 받아주시고 주의 능력을 덧입게 하심에 감사를 드리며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사장으로 부름받았다는 결단이 필요하죠. 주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은 이 제사장의 자리에 감사로 결단하며 나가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제사장은 순종하는 자입니다. 속죄제와 번제는 정결케 하고 하나님이 받아들이는 제사라면 위임식 제사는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으로 순종해야 할 것을 결단하는 제사입니다. 위임식 제사는 화목제와 비슷하게 진행이 되지만 차이점은 피를 몸에 바른다는 것입니다. 23절과 24절 말씀 보겠습니다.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그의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르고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모세가 그 오른쪽 귓부리와 그들의 손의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그들의 발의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그 피를 바르고 또 모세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고. 이 피는 생명을 상징하며 거룩을 상징합니다. 제물의 피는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므로 우리의 죄인 동시에 하나님의 것이 됩니다. 그 피를 몸에 바른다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것으로 거룩하게 되었음을 의미하죠. 그리고 거룩하게 살아야 함을 의미합니다. 출애굽기 29장 20절과 21절 말씀입니다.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그 오른쪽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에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피를 바름은 거룩함을 의미하며 제사장으로서 거룩하고 구별되게 살아야 함을 알려주는 의식입니다. 그리고 스스로도 구별되어 살아가야 함을 결단하는 자리이죠. 그 피를 귀와 손과 발에 바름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관한 말씀입니다. 귀는 듣는 것이죠. 손은 행하는 것입니다. 발은 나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듣고 행하고 가는 것이 하나님의 것이 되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듣고 행하고 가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가 제사장이며 그러한 자가 되기를 결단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듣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귀는 무엇을 듣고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손은 무엇을 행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손은 무엇을 잡으려 하고 있으며 무엇을 이루려 하고 있으며 무엇을 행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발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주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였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우리의 귀와 손과 발은 어떻습니까? 주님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고 순종하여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제사장은 스스로 결단하는 자입니다. 제사장 위임 제사까지 드린 제사장은 일주일 동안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를 섬겨야 합니다. 성소를 섬기면서 매일 제사를 지내야 합니다. 이때 제사장의 역할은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며 섬기는 역할이죠. 이 안에 다른 이가 들어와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을 해서도 안 됩니다. 이 일주일 동안 제사장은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며 하나님과 둘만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왜 이러한 시간을 제사장에게 갖게 하십니까? 제사장 스스로 하나님 섬기는 일에 대하여 자원하고 결단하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시간을 가짐으로 제사장의 역할이 하나님 앞에서나 스스로에게 있어서나 얼마나 복된 자리이며 축복의 자리인지 깨달아 기쁨으로 결단하며 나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억지로 끌고 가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뜻에 굴복시키고 그러므로 우리의 뜻과 생각을 억압하고 통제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결단하며 하나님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해 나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충분한 시간을 들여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고 일하심을 드러내시며 우리를 설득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러한 믿음과 사랑의 관계가 되기를 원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서로 강제하고 마지못해 끌려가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사랑하고 믿으며 그러므로 맡겨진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해 나가는 그러한 관계가 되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우리 아이들이 당연한 말을 안 듣고 자꾸 말대꾸를 하면 화가 납니다. 예림이가 자꾸 이리저리 말대꾸하면서 엄마를 약올릴 때가 있는데 처음에는 잘 설명하다가도 나중에는 버럭하게 되죠. 그냥 해. 그러면 예림이는 그냥 하게 됩니다. 엄마나 아빠가 화를 내면 무섭게 말하니까 그냥 하지만 관계는 어떻게 됩니까? 관계는 깨어지게 되죠. 하나님은 그러한 관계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에 목적이 있지 않으십니다. 제사장의 역할을 잘 감당해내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관계의 목적이 있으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사랑을 보게 되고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굳건한 믿음 안에서 평안과 축복을 누리는 관계에 들어서게 하는 것에 목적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충분히 기다리시며 우리 스스로 결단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야 그 길이 우리에게 기쁨이고 은혜이며 감사의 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제사장의 사명은 우리에게는 감사이고 은혜입니다. 그 복된 자리를 감사로 받으시어 주의 능력으로 능히 감당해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